김혜경 씨에 이어서 문재인 대통령의 배우자 이 김정숙 여사 관련 소식도 또 새로 있습니다. 현 정부가 비공개, 비공개하기로 했던 문재인 대통령의 특수활동비 내역 그리고 김정숙 여사의 의전비용 내역을 공개하라는 법원의 판단이 나온 겁니다. 무려 사 년 만에 판단인데요. 바로 이게 지난 이천십팔 년 한 시민단체가 청와대에 정보공개를 청구한 내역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특활비 지출 내역과 김정숙 여사의 의전비 내역, 그러니까 이 사적으로 옷과 구두까지 산 게 있다면 그 의상부터 액세서리 구입에 쓴 내역까지 모두 공개하라고 요청을 했던 그 내역입니다. 하지만 당시에 청와대는요, 이 내용에 대해서 비공개 결정을 내렸습니다. 결국 시민단체가 고발하는 사태가 벌어졌고 사 년 만에 법원이 판단을 내린 겁니다. 그런데 김정숙 여사의 의상비가 문제가 된 건 지난 이천십칠 년이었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들이 당시 청와대가 에스엔에스에 공개했던 사진들인데요. 김정숙 여사가 홈쇼핑 등에서 옷을 산다는 이야기, 또 손수, 직접 손바느질로 수선을 한다는 이야기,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전하면서 당시에 상당히 눈길을 끌었던 홍보 내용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어제 드디어 일 심 판결이 나온 건데, 자, 법원이 해당 내역을 공개하는 게 맞다라고 본 이유는 뭡니까?
아, 그러니까 이 시민단체에서 청와대에다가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처-, 어, 특수활동비 내역이랑 그다음에 여사님의 뭐 의상비, 그다음에 뭐 간담회를 할 때 워크샵을 할 때 도시락 값이 얼마 정도 되는지 이거를 공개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청와대에서 거부를 했어요. 이럴 경우에는 그 거부 처분을 가지고 소송을 할 수 있는데 얘네 시민단체 말이 맞다, 일부 공개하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. 청와대에는 재판 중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것들을 공개할 수 없는 이유는 첫 번째, 외교 안보상 공개하면은 국가의 어떤 그 안보상 불이익을 해친다 이런 문제였고 민감한 문제다 이런 거였고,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는 그런 문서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재판부가 볼 때는 이게 지금 공개하라고 요구한 내용이 특별히 어떤 국가의 외교상 이익이라든지 민감한 문제랑 연결되어 있지도 않고 또 이 사람들이 낸 서면을 볼 때 아, 이 문서는 가지고 있는 게 분명해 이렇게 보인 거예요. 그래서 일부 개인정보와 관련된 사항은 내놓고 다 공개하라 지금 이렇게 판결을 내린 건데 이게 일 심이니까 아마 청와대에서는 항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. 근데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시민단체가 나서서 영부인 옷값 공개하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런데 왜 이 정부에서 이런 청구가 들어왔을지에 대해서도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지금 전지현 위원님도 청와대에서 항소는 안 할 것이다.
할 것이다.
할 것이, 아니, 그러니까 항소는 할 것이다.
청할 것이다.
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은 즉 청와대가 지금 이 일 심 판결에 굳이 따라서 공개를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. 뭐 이렇게 청와대 입장에서 보면 또 그럴 수 있겠죠.
네. 청와대는 본인들이 비공개했던 뭐 국가안보상의 이유 이런 것들 그대로 갖고 있을 거기 때문에 항소를 할 것으로 보이고, 그리고 좀 얄궂은 것은 과거 사례 같은 것 때문에 이 심에서 뒤집힐 수도 있다는 기대를 할 수도 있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예를 들면 박근혜 정부 때, 어, 세월호 문제에 대해서 공개 청구 소송이 있었는데 일 심에서는 어, 그 소송을 제기한 쪽이 일부 승소를 했는데 이 심에서 뒤집힌 적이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것은 이게 여당하고 야당일 때가 입장이 다르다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여당일 때는 이런 거는 국가안보 때문에 공개 못한다.
네.
이렇게 되고 야당일 때 혹은 뭐 시민단체 입장에서는 이건 공개해야 된다. 알 권리가 있다.
음.
근데 이게 자꾸 어, 기준이 없이 뒤바뀌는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법적인 것 못지않게 정치적으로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여야 합의로 결론을 내릴 필요가 있다.
음. 나. 아하.
이 말씀을 좀 추가로 드리고 싶습니다.
음.